자, 그 다음 네 번째. 자, 전자의 궤도 반지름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전자의 궤도 반지름 표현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아까 이 관계식이 나왔던 거 기억나요? 이 관계식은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바로 Coulomb 인력하고 구심력이 같다로부터 이 표현이 만들어졌었죠. 기억나요? 이 표현에다가 여기에 있는 이 V가 뭐죠? 접선 속력이죠. 근데 그 접선 속력을 우리가 어디서 구해놨었냐면 여기서 표현을 하나 찾아놓은 게 있어요. 맞습니까? 그럼 얘를 이압하고 집어넣는 거죠. <clears throat> 보이세요? 그럼 우리는 이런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바로 1이 한 다음에 이 V 자리에다가 얘를 넣는 거야. 그래서 곱하기 한 다음 됐습니까? 그럼 보시다시피 양변에 뭔가 곱해지고 나눠지고 샥샥샥 약분되고 뭐 그런 게 생기겠죠. 그럼 쟤네들을 막 곱하기 나누기 쭉쭉쭉 하면 어떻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만들어진 결과가 그게 바로 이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종적인 결과가 이겁니다. 보이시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행하는 거는 무슨 이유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곱하기 나누기 열심히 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곱하기 나누기 열심히 하면 이 표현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얘를 잘 한번 살펴보면 <clears throat> 자, 입실론 제로가 무슨 상수였죠? 진공이고요. H는 뭐죠? 플랑크 상수죠. 파이는 3.14고요. E는 뭐죠?
전자의 전화.
전자전하량이죠. 전자전하량 크기가 대략
그
막 돌돌돌 외울 필요는 없는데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 정도예요. ME는 뭐죠?
전자실.
전자 질량이 내 기억에 가물가물한데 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4, 37, 하여튼 뭐 얘도 알려져 있는 상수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어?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온팡 상수 묶음이구나. 맞습니까? 그러면 이때 얘는 어떻게 표현된다? 요렇게 바꾸어 줍니다. 자, 아시겠죠? 그렇죠? 이때 Z는 뭐죠?
원자 번호.
원자 번호고요. N은 뭐였어요? N은? 난데없이 등장한 N은 뭐였어요?
그
바로 여기 있잖아요.
아, 자연수.
자, <clears throat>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때 N은 1, 2, 3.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사실은 뭐냐면 궤도 반지름 역시 뭐다? 양자화되어 있다 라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n이 1, 2, 3, 4에 허용되는 자연수에서만 저 전자의 궤도 반지름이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궤도 반지름이 결정된다는 얘기는 저 전자가 핵 주변을 아무 때나 돈다는 게 아니라 허용된 궤도에서만 전자가 저 주변을 뺑글뺑글 돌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알겠죠? 예? 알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이때 그래서 여기다가 짜잔! N이라는 첨자를 붙여줍니다. 자, 이 표현의 뜻이 뭐다? 양자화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마치 뭐처럼? 수열처럼. 수열 배워본 적 있죠? 수열. 수열할 때 저렇게 아래 첨자로 저기 인덱스를 써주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n이 1인 경우에 나타나는 궤도 반지름, 2일 때 나타나는 궤도 반지름이 수열처럼 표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양자화 표현을 바로 이렇게 n이라는 인덱스로 표현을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양자화가 사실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개념이 아니고요. 수학에선 수열로 표현하던 그 방식이 이 물리학에서 양자화라는 표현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clears throat> 됐다. <clears throat> 그래서 마치 얘를 보면 이게 n의 제곱이니까는 마치 무슨 막 n 제곱에 비례하는 막 등비수열처럼 나타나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됐다. 그 다음 두 번째 2. 이 궤도 반지름에서 하나 알아야 될 게 바로 보어 반지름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여기서 치환해준 A0 얘를 뜻하는 겁니다. 그게 의미상 뭐냐면 입실론 제로 h 제곱 나누기 파이 e 제곱 m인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차피 다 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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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수라고 했죠. 그럼 일반 학책이나 일반 물리책 찾으면 저 상수값이 다 나오거든요. 그럼 놓고 슉 놓고 계산해 줄 수가 있겠죠? 계산해주면 그 값이 얼마냐? 52.9 피코미터로 나옵니다. 52.9 피코미터. 아시겠죠? 그래서 저렇게 알려진 상수의 길이 단위를 관습적으로 보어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소 원자에서의 저 궤도 반지름은 이런 꼴로 표현된다. Z분의 N제곱 곱하기 보어 반지름. 아시겠죠? 이 논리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